정부에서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준다던데 나도 받을 수 있는 걸까요?
혹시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시죠? 그런데 잠깐, 정말 이십오만 원일까요? 며칠 전 저희 복지관에 오신 칠십이 세 이영희 어르신은 깜짝 놀라셨어요. 이십오만 원 받으러 왔는데 알고 보니 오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는 분이셨거든요.
선생님, 정말요? 저 같은 사람도 오십오만 원을요? 우리 며느리는 이십오만 원이라고 했는데.
이영희 어르신이 그때 하신 말씀이에요. 바로 여러분도 지금 똑같은 상황일 수 있어요. 본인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어디서 써야 하는지 전혀 모르고 계실 수 있거든요. 더 심각한 건 이거예요. 작년에 다른 정부 지원금이 있었을 때 신청 못한 분들이 얼마나 후회하셨는지 아세요? 그때 왜 몰랐을까? 왜 안 했을까 하면서 일 년 내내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이번엔 절대 그런 일이 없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팔 세 복지상담가 박민호입니다. 지난 십오 년간 전국 복지관과 주민센터에서 어르신들의 복지상담을 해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어르신들이 선생님, 저는 이런 거 받을 자격도 없고 방법도 모르겠어요 하고 포기하려 하실 때예요. 특히 요즘 같은 때는 더 그래요. 물가는 자꾸 오르는데 연금은 그대로, 병원비는 늘어나는데 자녀들한테 손 벌리기는 미안하고, 그런 어르신들에게 이번 민생회복지원금은 정말 단비 같은 소식이거든요. 그런데 또 모르고 놓치는 분들이 생기면 어떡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단 일 원도 손해보지 않도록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다 챙길 수 있도록 완벽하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나는 대상이 맞는지, 정확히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는 게 가장 편한지, 어디서 쓸 수 있는지, 이 모든 게 궁금하시다면 오늘 방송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번 민생회복 소비지원금에는 구십 퍼센트의 어르신들이 모르고 계신 세 가지 비밀이 있어요. 첫 번째 비밀, 이십오만 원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심지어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비밀, 신청 방법을 잘못 선택하면 정말 고생해요. 어떤 분은 다음날 바로 쓰는데 어떤 분은 이 주를 기다려야 하거든요. 세 번째 비밀, 받았는데 쓸 곳이 없어서 돈이 사라지는 분들이 있어요. 혹시 지금 이런 걱정하고 계시죠? 나 같은 사람도 정말 받을 수 있을까? 신청이 너무 복잡하면 어떡하지? 스마트폰 잘 못 다루는데 괜찮을까? 또 사기 당하는 건 아닐까? 이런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해요. 어르신들 상담하면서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번 지원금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는데 모르고 놓치면 정말 아까운 기회예요. 신청 안 하면 자동으로 주지 않아요. 반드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해요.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까지만 쓸 수 있어서 그 이후에는 남은 돈이 다 사라져버려요. 며칠 전에도 이런 분이 계셨어요.
육십구 세 최정남 어르신인데요. 아드님이 아버지 민생지원금 신청한다니까 우리 집은 안 돼요 라고 하시더래요. 그런데 알고 보니 아드님은 직장인이라 이십오만 원, 어르신은 차상위 계층이라 삼십만 원을 각자 따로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가족끼리도 이렇게 헷갈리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정확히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언제까지 신청해야 하는지, 어떤 방법이 가장 편한지, 어디서 쓸 수 있고 어디서는 안 되는지, 혹시 모를 사기는 어떻게 피하는지, 추가로 받을 수 있는 다른 혜택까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 신청 대상이 아니더라도 걱정 마세요. 가족 중 누군가는 분명 대상일 거예요. 부모님, 배우자, 형제자매, 자녀분들 중에 받을 수 있는 분이 있을 테니까 꼭 알려주세요. 정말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은 더욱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요즘 사기꾼들이 민생지원금을 이용해서 어르신들을 속이려고 해요. 가짜 문자 보내고 개인정보 빼가려고 하거든요. 이런 사기 피하는 방법도 정확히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방송 끝까지 보시면 이십오만 원은 물론이고 추가 혜택까지 놓치지 않고 다 챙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 있게 신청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민생회복지원금의 모든 것을 가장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지원금의 일 차 지급 대상부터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정부는 이번 민생지원금을 전 국민 대상으로 지급한다고 발표했어요. 여기서 전 국민이란 이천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 즉 만 십팔 세 이상 성인을 말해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일 기준으로 주민등록 주소지가 있어야 하고요. 외국인은 영주권자나 결혼 이민자만 포함돼요. 쉽게 말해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일 이전에 한국에 살고 있던 성인이면 소득에 상관없이 일 차 지급 대상이라는 거예요. 부자든 가난하든 직장인이든 무직이든 사업자든 은퇴자든 상관없어요. 일 차에는 소득 상위 십 퍼센트도 다 포함됩니다. 상위 십 퍼센트 제외는 이 차부터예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도대체 나는 얼마나 받을 수 있느냐 이거죠? 기본 지급액은 일 인당 십오만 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상황에 따라 돈이 계속 추가로 붙어요. 차상위 계층이나 한부모 가구는 십오만 원에 십오만 원이 더해져서 총 삼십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십오만 원에 이십오만 원이 더해져서 총 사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놀라실 게 있어요. 사는 지역에 따라서도 돈이 더 나와요.
서울, 경기, 인천이 아닌 지역에 사시면 삼만 원이 추가로 붙고요. 농촌이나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에 사시면 오만 원이 더 나와요. 그러니까 기초수급자이면서 농촌에 사시는 분은 기본 십오만 원, 기초수급 추가 이십오만 원, 농촌 추가 오만 원에서 일 차에서만 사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실제 사례로 말씀드릴게요. 경북 안동에 사시는 칠십팔 세 박영수 어르신 이야기예요. 이분은 기초수급자이면서 농촌 지역에 사세요. 처음에 복지관에 오셔서 선생님, 저도 그 이십오만 원 받을 수 있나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산해 봤더니 일 차에서만 사십오만 원, 이 차까지 합하면 총 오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는 분이었어요. 그때 박 어르신이 하신 말씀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아요. 선생님, 저 같은 늙은이가 오십오만 원씩이나요? 이십오만 원도 큰 돈인데 이게 정말 맞나요? 혹시 실수한 건 아니에요? 눈물까지 글썽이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본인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전혀 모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도 한번 계산해 보실까요? 일반 어르신은 일 차 십오만 원, 이 차 십만 원 해서 총 이십오만 원이에요. 차상위 계층은 일 차 삼십만 원, 이 차 십만 원 해서 총 사십만 원이고요. 기초수급자는 일 차 사십만 원, 이 차 십만 원으로 총 오십만 원이에요. 여기에 농촌 지역이면 오만 원이 더해지고 비수도권이면 삼만 원이 추가돼요. 그런데 잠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함정이 하나 있어요. 이 차는 소득 상위 십 퍼센트는 받을 수 없어요. 그럼 내가 상위 십 퍼센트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건강보험료로 판단해요. 직장에 다니시는 분은 월 건강보험료가 이십칠만 삼천삼백팔십 원 이상이면, 지역가입자는 이십만 구천구백칠십 원 이상이면 상위 십 퍼센트로 분류돼서 이 차 십만 원은 못 받아요. 쉽게 말해서 직장 다니시는 분 중에 월 건강보험료가 이십칠만 원 넘게 나오시는 분들은 이 차는 해당 안 된다는 거예요. 지역가입자는 이십일만 원 정도가 기준선이고요. 여러분 건강보험료는 매달 오는 고지서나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며칠 전에 육십오 세 이정호 어르신이 복지관에 오셔서 이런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작년에 회사 그만두고 연금 받으면서 사는데 건강보험료가 월 삼십만 원씩 나와요. 그럼 일 차는 받고 이 차는 못 받는 건가요? 맞아요. 이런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은퇴하셨어도 연금이나 다른 소득 때문에 건강보험료가 높게 나오시는 분들이요. 혹시 지금 아, 계산이 너무 복잡해서 헷갈린다 이런 생각 드시죠? 걱정 마세요. 신청할 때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다 계산해줘요. 여러분이 직접 계산할 필요 없어요. 신청만 하시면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정확한 금액이 바로 나와요. 신청은 두 번에 걸쳐서 해야 해요.
일 차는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이 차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예요. 그런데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로 나눠서 신청해요. 출생연도 끝자리가 일이나 육이면 월요일, 이나 칠이면 화요일, 삼이나 팔이면 수요일, 사나 구면 목요일, 오나 영이면 금요일에 신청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온라인으로는 언제든 신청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며칠 전에 칠십삼 세 김순덕 어르신이 이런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천구백오십 년생이니까 영이잖아요. 그럼 금요일에만 신청할 수 있는 건가요? 그날 몸이 아프거나 바쁘면 어떡해요? 그래서 제가 안심시켜드렸죠. 요일제는 첫 주에만 적용되고 그 다음 주부터는 누구나 언제든 신청할 수 있다고요. 그런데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이 차는 반드시 일 차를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 즉, 일 차 신청을 깜빡하고 안 했거나 기한을 놓친 분은 이 차 대상에 해당되어도 지급이 불가능해요. 일 차도 신청, 이 차도 신청, 이렇게 두 번 다 해야 두 번 다 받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혹시 지금 이런 걱정하고 계시죠? 나는 스마트폰도 잘 못 다루고 인터넷도 어려운데 어떻게 신청하지? 복잡하면 포기해야 하나? 절대 그러지 마세요. 신청 방법이 여러 가지라서 여러분 상황에 맞는 걸 선택하면 돼요. 신청 방법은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앱으로 신청하는 거, 두 번째는 주민센터에 가서 선불카드로 받는 거, 세 번째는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는 거예요. 각각 장단점이 완전히 달라서 잘못 선택하면 정말 불편해요. 그럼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요? 여러분이 평소에 어떻게 생활하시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요즘 손주들이 쓰는 그런 스마트폰 앱 좀 써보신 분들은 카드 앱이 편해요. 디지털이 어렵고 현금 위주로 생활하시는 분들은 주민센터 가서 선불카드 받으시는 게 좋고요. 경기페이나 울산페이 같은 지역 상품권 써보신 적 있으시면 그걸로 받으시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한번 정하면 절대 바꿀 수 없다는 거예요. 처음에 카드로 신청했다가 나중에 아, 상품권이 더 좋겠네 해서 바꾸고 싶어도 시스템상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신청 전에 내가 어디서 주로 쓸 건지, 내가 자주 가는 가게가 되는지 꼭 미리 확인하고 선택하셔야 해요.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 도대체 어떻게 신청해야 하느냐 이거죠? 방법에 따라 편리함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예요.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제대로 선택하셔야 해요. 첫 번째 방법, 카드 앱으로 신청하는 거예요. 아, 나는 스마트폰 어려워서 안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평소에 카카오톡 하시거나 사진 찍어서 보내는 정도 하신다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국민카드, 신한카드, 삼성카드, 하나카드 이런 앱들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민생지원금 메뉴 찾아서 터치 몇 번만 하면 끝이에요. 카드 신청의 가장 큰 장점이 뭔지 아세요? 신청하고 다음 날부터 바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동네 마트든 약국이든 미용실이든 카드 결제되는 곳이면 어디든 다 돼요. 그리고 만약 자녀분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더라도 새로운 지역에서 그대로 쓸 수 있어요. 카드 잃어버려도 이, 삼 일이면 새 카드 받을 수 있고요. 하지만 솔직히 단점도 있어요. 카드로 계산하다 보면 어? 이게 지원금으로 계산된 건가? 내 돈으로 계산된 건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계획 없이 막 쓰게 될 수도 있거든요. 또 반드시 본인 명의 카드로만 신청해야 해요. 자녀분 카드 빌려 쓰시면 안 돼요. 두 번째 방법, 선불카드로 받는 거예요. 스마트폰은 정말 자신 없어, 복잡한 건 싫어 이런 분들에게 딱이에요. 주민센터에 신분증만 들고 가서 민생지원금 선불카드로 신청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직원이 모든 걸 다 도와드려요. 선불카드는 사용법이 정말 간단해요. 일반 카드와 똑같이 계산대에서 찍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지원금만 들어있는 카드니까 혹시 내가 너무 많이 쓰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 없어요. 정해진 금액 안에서만 쓸 수 있거든요. 특히 몸이 불편하시거나 거동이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이 있어요. 가족이 대신 신청할 수 있거든요. 다만 대리인 신분증, 위임장, 가족관계 증명서 이런 서류는 준비하셔야 해요. 더 좋은 건 찾아가는 서비스도 있어요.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요청하면 직원이 집으로 와서 신청을 도와드려요. 하지만 선불카드도 불편한 점이 있어요. 주민센터에 두 번 가야 할 수도 있어요. 신청할 때 한 번, 카드 받으러 한 번요. 요즘 신청하는 분들이 많아서 카드 재고가 부족하면 며칠 기다리셔야 하고요. 그리고 이사 가시면 사용 지역을 바꿀 수 없어요. 카드에 몇백 원, 몇천 원 남으면 다 써버리기도 애매하고요. 세 번째 방법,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는 거예요. 경기도 사시면 경기페이, 울산이면 울산페이, 부산이면 동백전 이런 거 혹시 써보신 적 있으세요? 이미 써보신 분들은 이게 제일 편할 수 있어요. 모바일형과 종이형 두 가지가 있거든요. 모바일형은 스마트폰 앱으로 받는 거예요. 신청하면 바로 휴대폰에 들어와요. 매장에서 바코드 찍어서 결제하면 되고 앱에서 실시간으로 잔액도 확인할 수 있어요. 개인 돈으로 추가 충전도 되고요. 종이형은 옛날 상품권처럼 생긴 거예요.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디지털은 정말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쉽게 쓸 수 있어요. 다만 잃어버리면 재발급이 안 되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지역 상품권의 가장 큰 매력이 뭔지 아세요? 추가 할인 혜택이 있다는 거예요. 정부에서 구월부터 할인율을 더 높여준다고 발표했거든요. 그리고 동네 소상공인들에게도 도움이 돼요. 일반 신용카드보다 수수료가 낮아서 사장님들이 좋아하세요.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어요. 지역 상품권 가맹점에서만 써야 해서 쓸 수 있는 가게가 좀 제한적이에요. 처음 쓰시는 분들은 앱 설치하고 본인 인증하는 게 좀 번거로울 수 있고요. 자, 그럼 도대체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요? 제가 십오 년간 상담하면서 터득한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평소에 카드로 계산 많이 하시고 휴대폰으로 사진도 찍고 카카오톡도 하시는 분들은 카드 앱이 제일 편해요. 현금 위주로 생활하시고 디지털은 정말 자신 없어 하시는 분들은 주민센터 가서 선불카드나 종이 상품권 받으시는 게 좋아요. 지역페이 써보신 적 있고 할인 혜택까지 챙기고 싶으시면 모바일 상품권을 추천해요. 혹시 아직도 나 혼자서는 결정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럴 때는 자녀분께 솔직하게 말씀해 보세요. 얘야, 엄마가 민생지원금 신청하려고 하는데 어떤 게 좋을까? 도와줄 수 있어? 이렇게요. 온라인은 본인이 직접 해야 하지만 오프라인은 가족이 대신 신청해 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걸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한번 정한 방법은 절대로 바꿀 수 없어요. 카드로 신청했다가 아, 역시 상품권이 나왔을 텐데 해서 바꾸고 싶어도 시스템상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신청하기 전에 내가 어디서 주로 쓸 건지, 내가 자주 가는 가게들이 다 되는지 꼭 미리 확인하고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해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받은 지원금을 어디서 쓸 수 있느냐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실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며칠 전에 육십팔 세 한영자 어르신이 복지관에 오셔서 이런 하소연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 지원금 받아서 이마트 가서 쓰려고 했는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대체 어디서 써야 해요? 받아놓고 쓸 데가 없으면 무슨 소용이에요? 한 어르신의 마음 정말 이해가 가요. 좋은 마음으로 지원금 주는 건데 정작 쓸 곳이 없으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래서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민생지원금은 지역 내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 소상공인 가맹점에서만 쓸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동네 가게는 되고 대기업 매장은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어디서 쓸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동네 마트, 슈퍼, 정육점, 소규모 식당, 분식집, 카페, 전통시장, 편의점, 약국, 동네 병원, 안경점, 학원, 미용실, 세탁소, 문구점 이런 곳들이에요. 여러분이 평소에 자주 가시는 곳들 대부분이 될 거예요. 반대로 절대 쓸 수 없는 곳도 확실히 알아두세요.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같은 대형마트, 신세계나 롯데 같은 백화점, 면세점, 쿠팡이나 네이버 쇼핑 같은 온라인 쇼핑몰은 안 돼요. 그리고 유흥업소나 골프장, 노래방도 안 되고요. 상품권이나 금 살 때도 못 써요. 내가 자주 가는 가게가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도 있어요. 카드사 앱에 들어가서 민생지원금 사용처 검색해 보시거나 지역사랑 상품권 앱에서 가맹점 찾기 해보시면 돼요. 아니면 가게에서 직접 여기 민생지원금 사용 가능한가요? 물어보셔도 돼요. 사장님들도 다 아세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십일월 삼십일까지만 써야 한다는 거예요. 이 날짜가 지나면 남은 금액은 한 푼도 남김없이 다 사라져요. 환불도 안 되고 연장도 안 돼요. 이십오만 원 받았는데 오만 원 못 썼다면 그 오만 원은 그냥 공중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생각만 해도 아깝지 않으세요?
실제로 다른 지원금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떤 분은 아껴 써야지 하다가 마지막에 급하게 쓰려고 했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십만 원이나 못 쓰셨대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니까 받으시면 미리미리 계획 세워서 쓰세요. 자주 묻는 질문들 답해드릴게요. 첫 번째, 가족끼리 돈 주고받아도 되나요? 안 됩니다. 현금으로 바꾸거나 계좌 이체하는 건 완전히 규정 위반이에요. 나중에 걸리면 환수 조치당할 수도 있어요. 다만 부모님 카드를 자녀가 대신 사용하는 건 괜찮아요. 두 번째, 내가 신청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걱정 마세요. 같은 사람이 두 번 신청하는 건 시스템상 불가능해요. 이미 신청하셨다면 신청 완료라고 뜰 거예요. 세 번째, 자꾸 사기 문자가 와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진짜 정부나 카드사는 문자로 링크 보내지 않아요. 네 번째, 자녀가 부모님 몫까지 대신 써도 되나요? 같이 사용하는 건 괜찮아요. 다섯 번째, 기간 안에 다 못 쓸 것 같아요. 생활비, 병원비, 식료품 구매 계획에 미리 넣어두세요. 한 달에 팔만 원씩 삼 개월에 걸쳐 쓴다고 생각하시면 부담 없어요. 그런데 혹시 아세요? 민생지원금 말고도 추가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더 있어요. 에너지 바우처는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 여름철 냉방비로 최대 십오만 원, 겨울철 난방비로 최대 십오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어요. 문화누리카드는 연간 십삼만 원 문화여가비를 지원해주고요. 통신비 감면도 월 최대 이만 이천 원까지 가능해요. 온라인 쇼핑 어려우신 분들은 동네 마트 배달 서비스 이용해보세요. 요즘은 작은 마트들도 배달해줘요. 다만 대형마트 배달은 민생지원금 못 쓰니까 주의하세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경고 하나 해드릴게요. 요즘 사기꾼들이 민생지원금을 이용해서 어르신들 속이려고 해요. 민생지원금 신청하세요 하면서 가짜 문자 보내고 개인정보 빼가려고 하거든요. 절대 속지 마세요. 진짜 정부는 문자로 링크 안 보내요. 정리하면 이래요. 일 차 신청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이 차는 구월 이십이일부터예요. 본인 상황에 딱 맞는 신청 방법 선택하시고 십일월 삼십일까지 동네 가게에서 알뜰하게 다 쓰세요. 사기 문자는 무시하시고 추가 복지 혜택도 놓치지 말고 챙기세요. 어르신 여러분, 이런 좋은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면 안 돼요. 주변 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특히 디지털 어려워하시는 어르신들은 가족 도움이 정말 필요해요. 오늘 저녁에 자녀분들께 꼭 말씀하세요. 얘야, 엄마 민생지원금 신청해야 하는데 좀 도와줄래? 이렇게요. 이 방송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 지역은 어떤지 궁금한 점은 없는지 나눠주세요. 하나하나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복지 정보, 생활 꿀팁을 가장 쉽게 정리해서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새로운 혜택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이 든든한 복지 안내자가 되겠습니다.
내일이면 늦을 수도 있어요. 오늘 당장 행동하세요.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